러브 에프엠 특별기획 고전을 읽다. 백삼 점 오 에스비에스 러브 에프엠 라디오 북카페에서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독서 시간이 부족한 현대인들이 꼭 읽어야 할 고전 필독서를 들려드리는 특별기획 고전을 읽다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작품은 세르반테스의 장편소설 돈키호테인데요. 돈키호테는 스페인이라는 거대 제국의 영광과 몰락을 지켜봤던 익살 넘치는 작가 세르반테스의 유쾌한 상상력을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기사도 정신과 모험을 찾아 길을 나선 돈키호테와 현실적인 욕망을 대변하는 시종 배불뚝이 산초가 대비를 이루면서 당시 스페인 사회의 이중적인 모순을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근대 소설의 출발작으로 꼽히는 세르반테스의 명작 돈키호테. 마지막 시간입니다.
산초가 마구간에서 마주친 사람은 바로 지난날 돈키호테에게 맘브리노에 투구하며 노대야를 빼앗긴 이발사였다. 그도 산초를 알아보고는 달려들었다.
야, 이 도둑놈아! 훔쳐간 내 대야와 안장 마구를 당장 내놔!
아이, 저 도, 도둑놈이라니! 저리 비키지 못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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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이게.
당황한 산초는 마구를 꽉 잡은 채 이발사의 얼굴을 때리며 밀쳐냈다. 시끄러운 소리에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이발사는 피를 흘리면서도 마구를 놓지 않고 소리쳤다.
이, 이, 무지막지하게 생긴 이놈이 길에서 제 물건을 강탈한 강도입니다.
아이, 강도라니 천만에요! 소인의 주인님이 목숨을 걸고 싸운 전투에서 이겨 빼앗은 전리품들입니다요!
돈키호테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 산초가 이발사와 싸우는 모습을 흐뭇한 얼굴로 바라보았다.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고 잘 싸우는구나, 산초. 용기도 있고 대담해서 크게 될 인물이야. 아, 언젠가 기회 봐서 기사로 만들어야겠어.
하나님께 맹세하는데 이 안장도 제 것이고 그날 한 번도 쓰지 않은 노대야도 빼앗겼습니다.
이발사가 노떼야라고 하는 말에 정신이 번쩍 든 돈키호테는 두 사람을 떼어놓았다. 그러고는 이발사가 증거로 내민 안장을 내려놓고 말했다.
음. 아, 여러분, 이 사람은 맘브리노 투구를 대야로 부르고 있습니다. 마법이 그의 눈에는 대야로 보이게 했기 때문이지요.
그 투구는 제가 당당하게 싸워서 빼앗은 겁니다. 마구는 산초한테 가지라고 허락을 했지만 그것이 왜 안장으로 바뀌었는진 모르겠습니다.
아, 주인님, 이 사람의 마구가 안장이라면 맘부리노의 투구인지 뭔지도 그냥 대야라고요.
마법이 모든 걸 바꾸진 않아, 산초야. 이 사람이 대야라고 말하는 투구를 가져와 사람들에게 보여줘라.
잠시 후 돈키호테는 산초가 가져온 대야를 높이 쳐들고 말했다.
여러분, 똑똑히 보십시오. 이 사람은 이 투구를 대야라고 우겼습니다. 기사의 명예를 걸고 맹세하는데 이건 제가 힘껏 싸워 빼앗은 투구입니다.
예, 사실입니다. 주인님이 그 투구를 쓰고 전투를 벌인 적이 있는데 이 대야 투구가 아니었다면 주인님의 머리는 돌팔매질에 박살이 났을 거예요.
이분들은 제정신이 아니에요. 세상에 어디로 보나 이게 대야지 투구입니까?
옆에서 지켜보던 돈키호테의 친구 이발사 니콜라스가 돈키호테를 거들었다. 그의 속셈은 친구의 편을 드는 게 아니라 돈키호테의 광기를 부채질해 웃음거리로 만들 생각이었다.
나도 당신과 같은 이발사로 이발사 면허를 받은 지 이십 년이 넘었어. 젊을 때는 군인이었으니 투구와 대야를 모두 잘 알고 있는 셈이죠. 예, 내가 보기엔 이건 노대야가 아니요. 투구 같기도 하지만 어, 온전한 투구라고 할 수도 없어.
니콜라스, 아랫부분인 턱받이가 없어서 그런 거네.
돈키호테가 설명을 곁들이자 이발사의 속마음을 알아차린 신부도 맞장구를 쳤다. 게다가 카르데뇨와 돈 페르난도 그의 친구들까지 거들었다. 이발사는 기가 막혀 외쳤다.
맙소사, 많은 사람들이 모두 노대야를 투구라고 말하다니 마치 내가 미친 사람 같소. 당신들 말대로 이 대야가 투구라면은 보잘것없는 이 안장도 아주 훌륭한 마구겠죠?
자, 자, 자. 그 우리들 가운데 기사도에 대해서는 돈키호테 기사만큼 잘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의 의견을 물어봅시다.
여러분, 난 이 성에서 두 번 묵었는데 이상한 일들을 수없이 겪었어. 그 일들은 분명 마법 때문에 일어났다오. 그리고 투구인지 대야인지는 판결을 내렸지만 안장인지 마구인지는 쉽게 결론을 못 내리겠으니 여러분의 판단에 따르겠소.
돈 페르난도가 사람들에게 의견을 일일이 묻고 나서 말했다.
이발사 양반, 사람들 대답이 모두 안장이 아니라 마구라고 했어. 그러니 이제 그만 인정하시오.
아, 여러분이 진실을 말하지 않으니 할 수 없군요. 안장이든 마구든 마음대로 하세요. 난 술을 한 잔도 마시지 않았는데 술 취한 사람처럼 멍하네요. 죄도 짓지 않았는데 아침도 못 먹었고요.
이발사의 멍청한 이야기에 돈키호테의 광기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은 헛웃음이 나왔다. 그때 마침 주막에 들어와 있던 종교경찰 한 사람이 참견했다.
세 살짜리 아기가 봐도 저건 분명 안장이요. 술 취한 녀석의 눈에나 마구로 보일 거요.
진실과 거짓도 구분 못하는 정신 나간 놈! 옛다 이놈아!
돈키호테가 화를 벌컥 내며 창을 들어 종교경찰의 머리를 후려쳤다. 그가 재빨리 피했기에 망정이지 큰일 날 뻔했다.
이놈이 감히 경찰을 공격해!
종교경찰들이 달려왔고 주막집 주인도 종교경찰 편을 들어 그들 쪽에 가세해서 소리 지르며 돈키호테에게 달려들었다.
아, 아, 이런 엽기!
경찰 나리들, 저, 저 돈키호테인지 미친 기사지를 혼 좀 내주세요.
아이,
아, 돈 페르난도 나리, 카르데니오 나리, 우리 주인님을 좀 도와주세요.
아, 아,
돈키호테와 산초, 돈 페르난도, 카르데니오가 한편, 종교경찰들과 주막집 주인 이발사가 한편이 되어 서로 치고받고 한바탕 싸움이 벌어졌다. 돈키호테가 큰 소리로 외쳤다.
아, 잠깐 잠깐 여러분 그만 멈추시오! 이 성은 아까 내가 말한 대로 마법에 걸렸어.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지 않고 투구와 마구 때문에 죽일 듯이 싸워서야 되겠습니까?
헤! 창으로 날 먼저 내려치고는 어디서 큰 소리야?
내 안장이 다 못 쓰게 됐는데 싸워서 뭐해요?
소희는 주인님 말씀만 따를 뿐입니다.
난 절대 저 미치광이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우리 주막에 올 때마다 번번이 손해를 끼치니 못 살겠어.
신부가 사람들을 화해시켰고 노대야는 투구, 안장은 마구, 주막은 성으로 결론지었다. 그때 갤리선의 죄수들을 풀어준 죄인을 체포하라는 영장을 살펴보던 종교경찰이 돈키호테 목을 틀어쥐고 소리쳤다.
이 사람이 진짜 노상강도요.
아이, 너희가 뭐,
여러분, 이 영장을 보시오.
아이고, 이 무례한 놈이 너 이 손 놓지 못해 이놈이!
돈키호테도 흥분을 참지 못해 종교경찰의 목을 힘껏 잡았다. 돈 페르난도가 두 사람을 떼어놓지 않았으면 한 사람은 목숨을 잃었을 것이다. 종교경찰이 씩씩대며 말했다.
저자는 죄수들을 풀어준 흉악한 죄인이요. 붙잡아서 우리한테 넘겨주시오. 그 일이야말로 국왕 폐하를 위하는 길이오.
무식한 놈들. 너흰 구속된 사람들한테 자유를 주고 아, 불쌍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정의의 기사를 강도라고 몰아세우느냐? 음, 편력 기사한테는 칼이 법이고 정신이 특권이라는 걸 모르느냐?
돈키호테가 연설을 하는 동안 신부는 종교경찰을 설득하고 있었다.
당신도 지켜봐서 알듯이 저 친구는 제정신이 아니오. 그를 붙잡아 가더라도 미치광이라서 금세 풀어줄 거요.
우린 윗사람이 내린 명령대로 잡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아이, 저 친구는 얌전히 끌려가지도 않을 텐데요.
결국 종교경찰도 신부의 말을 따르기로 해 사건이 조용히 해결됐다. 이발사에게는 신부가 약간의 돈을 줘 마무리 지었는데 그걸 본 주막집 주인이 가만히 있지 않았다.
찢어진 포도주 자루와 쏟은 포도주를 배상해주고 미치광이 기사의 숙박비를 내지 않으면 당신들은 여기서 한 발짝도 나갈 수 없소.
주인 양반, 내가 모두 지불하겠소.
돈 페르난도가 포도주값과 숙박비를 내줌으로써 모든 일이 해결됐다. 주막에 평화가 찾아오자 돈키호테는 도르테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다.
고귀하신 공주님, 이 성에서 더 머무를 이유가 없습니다. 적들이 성을 튼튼히 쌓고 무장할 시간을 줄 뿐입니다. 그 전에 빨리 길을 떠나 공주님의 왕국을 되찾으셔야지요.
전 이미 모든 걸 기사님께 맡겼어요. 그러니 기사님이 무슨 결정을 내리시든 당신의 뜻을 따르겠어요.
하, 모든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clears throat> 산초야! 어서 길 떠날 차비를 해라. 성주와 여기 계신 분들과 작별 인사를 나눈 뒤 곧 떠나겠다.
산초는 머뭇거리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저, 주인님, 여기 계신 공주님이 높으신 분이 아니라 평범한 여인이라는 사실을 소인의 눈으로 똑바로 봤습니다요. 사람들 눈을 피해 어떤 분과 입술을 부딪히고 있었거든요.
이 새빨간 거짓말쟁이 놈! 천하의 못된 사기꾼! 이 세상에 둘도 없는 이, 이, 이 망나니 같은 놈! 어디서 정숙한 공주님을 모욕하느냐! 당장 꺼져라! 이 내 눈에 더 띄었다가는 뼈도 못 추리게 될 것이다!
돈키호테가 분을 참지 못해 펄펄 뛰는 걸 본 산초는 겁을 먹고 도망쳤다. 주막에서 남들 몰래 돈 페르난도와 사랑을 나누었던 도르테아는 당황했지만 차분히 말했다.
돈키호테님, 어찌 착한 종자의 실수를 나무라시나요? 그가 터무니없이 절 험담하진 않았을 거예요. 이 성은 마법에 걸렸으니 산초가 본 것도 악마의 마법이 분명해요.
어?
아! <laughs> 공주님 말씀이 맞습니다. 불쌍한 산초가 마법에 걸려 헛것을 보았을 테니까요.
돈키호테가 화를 가라앉히자 돈 페르난도도 맞장구쳤다.
네, 마법은 못하는 일이 없어요. 돈키호테님, 마법이 산초의 혼을 빼앗지 못하게 그를 용서해 주시고 당신의 울타리 안에 두고 보호하세요.
음, 그러지요. 산초야! 어딨니? 용서해 줄 테니까 이리 와서 빌어라!
산초가 돈키호테 앞에 무릎을 꿇고 그의 손에 입을 맞춘 뒤 용서를 구했다.
주인님, 소인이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요. 용서해 주십시오.
그래, 산초야. 이 성에서 일어난 일들은 모두가 마법 때문이라는 걸 명심해라.
소인이 담요 퀴즈를 당한 일은 빼고 말입니다.
산초야, 이제 그 일은 마음에 담아두지 마. 어? 또 하면 맞는다. 마법이 아니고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면 내가 지금이라도 복수를 해주마.
그들은 주막에 묵은 지 이틀이 흘렀으므로 떠나기로 했다. 신부는 돈 페르난도와 도로테아가 마을까지 함께 가는 건 무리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발사와 의논했다.
니콜라스 선생, 우리끼리 돈키호테를 마을로 데려가 치료하는 게 어떨까요?
아, 신부님, 좋은 생각이 있으세요?
우선 나무 우리를 만들고 사람들을 변장시켜 그 우리에 돈키호테를 싣고 종교 경찰과 함께 마을까지 데려가는 거예요.
아이, 돈키호테가 얌전히 있을까요, 신부님?
가련한 우리 친구는 분명 자신이 마법에 걸렸다고 생각할 거요.
돈키호테는 그동안의 소동으로 피곤했는지 깊이 잠들었다. 변장한 사람들은 그의 방으로 살그머니 들어갔다. 그러고는 손발을 꽁꽁 묶었다. 잠에서 깬 그가 깜짝 놀라 소리쳤다.
야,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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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요? 아휴, 이거 옴짝달싹 할 수 없는 걸 보니까 또 마법에 걸렸네.
사람들은 돈키호테를 우리에 가두고 어깨에 짊어졌다. 방에서 나갈 때 이발사가 무서운 목소리로 꾸며 말했다.
우울한 기사여, 그대의 모험을 빨리 끝내고자 그대를 잠시 가둬놓겠노라. 모험은 라만차의 용맹스러운 사자와 엘토보소의 흰 비둘기가 결혼함으로써 끝날 것이다. 훗날 새끼 사자들이 아버지를 본받아 용맹을 마음껏 떨치리라.
나를 돌봐주시는 현자들보다 더 위대한 예언을 한 그대여. 지금은 내가 마법에 걸려있지만 마법이 풀리는 날 이 감옥을 벗어나 모험을 훌륭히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
사람들이 우리를 소달구지에 올려놓자 돈키호테가 산초에게 말했다.
산초야, 내가 수많은 기사 소설을 읽었지만 마법에 걸린 기사들을 소달구지에 태워 데려가는 건 처음 알았다. 옛날 마법과 지금의 마법이 좀 다른가 봐.
아, 소인은 주인님만큼 책을 읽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악마들은 나쁜 냄새가 난다고 들었습니다.
산초야, 악마는 혼령이라서 냄새가 나진 않아. 자네가 냄새를 잘못 맡았거나 악마가 자네를 속였을 걸세.
두 사람이 나누는 얘기를 들은 신부는 산초가 자신들이 꾸민 계획을 눈치챌까봐 빨리 출발하기로 했다. 주막집 안주인과 딸, 가정부는 돈키호테의 불행을 슬퍼하며 우는 척했다. 돈키호테가 그녀들을 달랬다.
오, 아름다운 부인들이여, 저 때문에 울지 마세요. 편력 기사들은 어떤 불행도 감수해야 진정한 기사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제가 부인들한테 무례를 범했다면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세요. 이 성에서 받은 환대는 영원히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동안 신부와 이발사는 돈 페르난도와 일행들, 도로테아와 루신다와 작별 인사를 나누었다. 소달구지가 움직이기 시작했고 종교경찰과 산초는 옆에서, 신부와 이발사는 뒤에서 따라갔다.
니콜라스 선생, 우리 계획대로 돈키호테를 데려갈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요.
이 마을에 도착할 때까지 별일이 없어야 할 텐데요.
잠시 후 말탄 사람들이 그들을 따라왔는데 한 사람이 우리에 갇힌 돈키호테를 보고 종교경찰에게 물었다. 그는 톨레도의 교회법 연구원이었다.
이 사람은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렇게 끌려갑니까?
나도 몰라요.
우리 안에 얌전히 앉아있던 돈키호테가 교회법 연구원에게 물었다.
당신은 편력 기사에 대해 잘 알고 있나요? 모른다면 제 불행을 이야기해 드릴 수 없습니다.
기사님, 난 신학책보다 기사도 책들을 더 좋아하고 많이 읽었어요. 이 정도면 얘기를 들을 자격이 충분하지 않나요?
뭐, 아, 예, 그럼요. 예. 아, 전 악마 같은 마법사들의 나쁜 마법에 걸려 우리에 갇히게 됐습니다. 그들은 말이에요, 제가 후세에 길이 남을 무훈을 세울까봐 질투를 한 거죠.
신부와 이발사는 교회법 연구원과 돈키호테가 얘기를 나누자 자신들의 속임수가 들통날까봐 걱정하고 있었다. 그들의 얘기에 신부가 끼어들었다.
아, 저, 이 사람은 라만차의 돈키호테 기사이고 마법에 걸린 게 사실입니다.
아, 제 주인이신 돈키호테님은 마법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미치지도 않았고 다른 사람들처럼 먹고 자고 볼일도 본다고요.
신부님, 그렇게 변장하시면 소인이 신부님을 못 알아볼 줄 알았나요? 이 달구지가 어디로 가는지 소인이 모른다고 생각하세요? 신부님만 아니었으면 주인님은 미코미코나 공주님과 결혼했고 소인도 백작 정도는 되었을 거라고요.
아이 참.
산초의 말에 이발사가 벌컥 화를 냈다.
산초! 너도 주인과 똑같은 마법에 걸린 게 확실하구만. 주인이 한 헛된 약속에 마음이 들떠서 진실을 모르고 있어. 아무래도 네 주인과 함께 우리에 갇혀야겠다.
소인은 마음이 들뜨지 않았습니다. 소인이 섬을 받고 싶어하는 게 잘못입니까? 사람은 자신이 일한 만큼 대가를 받는 겁니다. 이발사 나리도 말씀을 조심하세요. 면도만 하면 최고인 줄 아십니까? 주인님이 마법에 걸리지 않았다는 건 온 천하가 다 안다고요.
신부와 이발사는 산초 때문에 계획이 틀어질까봐 교회법 연구원에게 돈키호테에 대해서 모두 들려주었다. 얘기를 듣고 난 교회법 연구원이 말했다.
신부님, 기사도 책들은 전부 허무맹랑한 얘기들로 채워져 있어서 이 사람들한테 교훈은커녕 피해만 줄 뿐입니다. 게다가 문체도 엉망이고 표현도 저속하죠.
물론 주제가 훌륭하다면 괜찮겠지요. 그러나 기사도 책들은 당신이 말한 대로 하나같이 엉터리입니다.
그들은 이 얘기를 하는 동안 넓은 초원에 다다랐다. 말에게 풀도 먹이고 잠시 쉴 겸 걸음을 멈췄다. 산초가 돈키호테에게 다가가 말했다.
주인님, 주인님은 절대 마법에 걸리지 않으셨어요. 저 사람들은 우리 동네 신부와 이발사인데 주인님이 무운을 세울까봐 질투해서 집으로 모셔가는 거라고요.
산초야, 저들이 마법에 걸려 너한테 그렇게 보이는 거야. 내가 우리에 갇힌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용맹한 기사가 와도 어쩔 수 없는 강한 마법에 걸렸기 때문이야.
산초는 답답해 미치겠다는 듯 가슴을 치며 말했다.
아이고, 아니 주인님은 어쩜 그렇게 바보 같으세요? 정말 마법에 걸렸다면 우리에 갇힌 뒤로 큰 것과 작은 것을 왜 보고 싶어 하세요? 마법에 걸리면 먹지도 마시지도 싸지도 않는다고 하셨잖아요.
아, 산초야, 지금도 몹시 급하다. 날 좀 꺼내다오. 어?
신부님, 주인님을 잠시만 우리에서 풀어주세요. 저대로 두면 감옥이 곧 더러워질 겁니다.
아니, 나도 그러고 싶지만 그랬다가 돈키호테가 도망가면 어떡하는가?
아유, 절대 도망가시지 않는다고 제가 장담합니다, 신부님.
아, 아, 기사의 명예를 걸고 약속하겠소. 아, 마법에 걸린 사람은 마법사의 뜻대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꼼짝할 수 없소. 아, 아, 날 풀어주지 않으면 당신들은 지독한 냄새 때문에 못 견딜 거예요.
신부는 돈키호테의 맹세에 그를 풀어주었다. 하지만 돈키호테는 잠시를 참지 못하고 성모 마리아 상을 모시고 가던 사람들을 공격해 흠씬 두들겨 맞았다. 돈키호테는 다시 달구지에 실려 여행을 계속했다.
니콜라스 선생, 돈키호테를 풀어주는 게 아니었소. 저 상처투성인 몸을 좀 보시오. 차마 눈 뜨고 볼 수가 없구만.
아, 이 가엾고 불쌍한 친구. 신부님, 우리 친구한테 신의 가호가 있기를 빌어주세요.
마침내 그들은 고향에 도착했다. 마을 사람들은 달구지에 탄 사람을 보러 왔다가 자신의 이웃이라는 걸 알고 깜짝 놀랐다. 산초의 아내가 소식을 듣고 한달음에 달려왔다.
여보, 우리 당나귀는 잘 있어요?
<laughs> 아, 우리 주인님보다 더 건강하다오.
어휴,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이, 당신 돈 많이 벌었죠? 내 옷은 사왔어요? 하다못해 애들 신발이라도 사왔겠죠?
<clears throat> 아, 저 그게 아, 그, 아, 저 여보, 아, 그보다 아주 중요한 것들을 가져왔어요.
어? 아이, 그렇게 중요한 거라면 빨리 보여주자고 뭐해요?
아이, 저, 여보, 집에 가서 보여줄게요. 정의로운 편력기사의 종자가 돼서 모험을 찾아 나선 일은 정말 보람 있었어. 다시 모험을 떠난다면 적어도 난 백작, 당신은 백작 부인이 될 텐데. <laughs>
아이고, 여보, 그렇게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이고, 헌데 백작 부인이라니 무슨 소리예요?
아, 아, 여보, 시간이 흐르면 저절로 알게 될 테니까 서두르지 말아요. 에, 하지만 그 모든 일이 다 잘 풀린 건 아니었어요. 담요 키질에 몽둥이 찜질을 당하기도 했으니까. 그래도 멋진 주막에서 돈 한 푼 안 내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지냈으니 난 정말 행복했어요.
산초와 그의 아내가 얘기를 하고 있는 사이 돈키호테의 가정부와 조카딸은 돈키호테를 침대에 뉘었다. 돈키호테는 그녀들을 보고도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조차 몰랐다. 신부가 조카딸에게 당부했다.
삼촌을 잘 보살펴주고 다시는 집을 나가는 일이 없도록 신경 쓰게.
네, 신부님.
돈키호테는 조카딸과 가정부의 정성 덕분에 건강이 좋아졌다. 그녀들은 돈키호테가 또 집을 나갈까봐 두려워했는데 결국 그는 세 번째 모험을 떠났다. 세월이 꽤 흐른 뒤 어느 무너진 무덤의 관 속에서 양피지에 적힌 돈키호테의 묘비명이 발견되었다.
로시난테를 타고 세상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며 모험을 하다가 온갖 고행 끝에 지친 몸을 누인 기사가 여기 쉬고 있다. 그의 옆을 항상 지키던 산초 판사. 어리석었지만 가장 충직한 종자였다.
출연 양석정, 안용욱, 최정호, 박영재, 강유경, 김목용, 조세령, 윤호, 이찬우, 해설 유지영, 음악 고민수, 효과 이은상, 강미미, 기술 전영호, 강성민, 극본 김증래, 연출 송경희. 러브에프엠 특별기획 고전을 읽다. 오늘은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 마지막 시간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엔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 첫 번째 시간이 방송됩니다. 많은 청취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재단법인 플라톤 아카데미와 함께합니다.